시안아, 아빠가 해주는 밥 어때?
음, 짭조름해.
짭조름해?
짭조름하고 시금치가 들어있어서 어, 차가운 느낌이 나고, 그리고 여기 목장 가서.
아, 아, 잘 먹네.
소희야, 아빠가 한 거 어때?
그리고
맛있어요?
맛있어요. 배까지 말고 먹어요.
이것 봐.
엄마도 맛있게 아침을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재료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먼저 리챔이고요. 아이들이 먹기 위해서 잘게 잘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잘게 자른 시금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밥! 자, 이제 먼저 햄을 넣고 볶도록 하겠습니다. 햄에서 기름이 나오기 때문에 어, 딱히 기름을 두르지 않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아이들이 좀 맛있게 먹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맛있는 냄새를 맡고 아이들이 왔습니다. <laughs> 자, 볶으니까 기름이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 이제 시금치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햄에서 기름이 어느 정도 나왔기 때문에
아, 또 가.
요리 엄마를 패러디 해보려고 했는데 잘 쉽지가 않네요. <laughs> 정말 요리에 어려움이 있다는 거를 다시 한번 느끼면서 세상 모든 또 남편들을 위해 요리해 주시는 우리 엄마들, 그리고 아이들을 위해 요리해 주는 엄마들에게 세상 존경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밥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을 냉장고에서 꺼낸 건데, 어, 조금 볶아지기가 어렵잖아요. 냉장고에서 꺼낸 거는 바로 잘 안 볶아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전자레인지에 일단 돌린 다음에 좀 볶아지기 쉽게 그렇게 해서 하고 있습니다.
아빠
맛있게 잘 볶아져서 아이들이 맛있게 잘 먹어줬으면 좋겠네요. 이게 다 요리하는 사람들의 마음이겠죠? 제가 요리를 해서 주는 사람들이 맛있고 행복하게 먹는 게, 다시 할게요. 네, 지금 밥이 맛있게 볶아지고 있는데, 어, 이게 요리하는 사람의 마음인가 봐요. 오늘도 아이들이 제가 한 요리를 좀 맛있게 잘 먹어줬으면 하는 마음이 드네요. 얘들아, 맛있게 건강하게 잘 먹어야 돼. 알았지? 지금 요리 엄마가 제가 좀 답답한가 봐요. 계속 옆에서 뭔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밥이 어느 정도 볶아진 것 같거든요. 밥이 다 볶아져서 제가 맛을 한번 보고 간을 더 해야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이게 스팸이 들어가서 그런지 음, 좀 짭조름한 맛이 나서 간은 따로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밥이 다 맛있게 볶아졌으니까 아이들이 맛있게 잘 먹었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